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아이리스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저렴이 가열식 가습기로 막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내구성 복불복 있습니다. 사 위는 주코 페트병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탁상용 가열식 가습기로 디자인 귀엽고 물통 세척할 필요 없습니다. 가습량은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삼 위는 한일 물멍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물멍 가능한 가열식 가습기로 뚜껑에 바로 물 보충 가능하고 작동소음 조용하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이 위는 한일 밥솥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대용량 가열식 가습기로 밥솥 같은 디자인에 이중 잠금 설정 가능하고 아이 있는 집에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일 위는 프롬비 가열식 가습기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가열식 가습기로 세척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고 리모컨으로 작동 가능하며 가성비 우수한 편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